69페이지 5번 볼게요. 보시면 그래프가 있는데 X축은 부피고 Y축은 질량이 들어가죠. 우리가 알고 있는 식 중에 밀도라는 식이 있어요. 밀도는 부피분의 질량이 되고 여기에서 10, 20, 30, 40 있고 10, 20, 30, 40까지 놓고 가면 되겠네요. 자, 부피분의 질량이 밀도이니까 전부 다 구해볼게요. A, B, C, D, E를 구하면 10분의 10, 10분의 40, 그 다음 B는 10분의 10, C는 20분의 30, D는 20분의 10, E는 30분의 30이에요. 계산하면 4, 1, 1.5, 2분의 1, 1로 떨어지게 되죠. 그럼 여기에서 A와 D의 밀도를 구하라고 했으니까 A는 4g per 세제곱 센티미터, D는 2분의 1g per 세제곱 센티미터가 되고 같은 물질꼴로 예상이 되는 거는 밀도가 똑같은 B하고 E가 같은 물질이 되겠죠. 그래서 답은 BE라고 써주시면 답이 됩니다.